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자카르타에 와 있습니다. 어, 자카르타에 놀러 온 건 아니고 사실은 이제 반둥을 가려고 하는데, 반둥을 가려면 자카르타에 있는 케이티엑스 같은 기차를 타고 가야 된대요. 보시면 기차역이 아주 현대적이에요. 기계를 통해서 표를 사는 사람들이 있고, 이렇게 대기하는 곳, 그리고 저기는 이제 고잭 부를 수 있는 곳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네요. 캬, 역시 도시음 서브웨이도 있다 이거야. 응? 이 케이티엑스 같은 기차 이름이 우스, 우스, 우스.
Wus.
자, 저희 현지인의 <laughs> 발음을 들어보겠습니다. 뭐라고?
Wus. Wus.
우스,
Wus.
우스. 기차 우스를 타고서는 반둥으로 갈 건데, 여기 기차역에서 tiga puluh menit aja ya? 삼십 분이면 간대요. Tapi jaraknya berapa kilo 여보?
Enggak.
몰라?
seratus kilo lebih sama.
Seperti 서울 ke 부산.
아니야, lebih lebih dekat.
아니야?
Seperti ke Sokcho.
어... 여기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꽤 멀리 있는데 고속 열차라서 삼십 분이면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사방이 뚫려 있긴 한데 좀 덥습니다. 자, 인도네시아의 고속기차 우스, 우스를 타고 백이십구 킬로미터를 아주 빠르게 달려서 삼십 분 만에 반둥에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아, 완전 깨끗하고 컨디션이 되게 좋습니다. 심지어 여기 이제 기다리는 사람 지루할까봐 공연도 해줄 건가 봐. Liburan seru bersama 우스. 와, 나 이거. 우와. 와, 쾌적하다. 어디로 가?
Oh, oh masuk masuk.
Apanya? Masuk?
Kopernya bisa di
Ada di sebelah sana, nggak apa-apa.
Oh, situ ya.
Kalau nomornya bentar bisa di sebelah sana, nomornya berapa untuk kursi?
Lima.
Oh, lima, ya bisa sebelah sana. Ya lebih dekat.
Kalau itu bisa sana di atas.
아, 그래?
Oh, aku kemarin taruh atas.
Besar aja? 알았어.
Lima.
아, 쾌적해.
Selamat datang di stasiun Padalarang. Setelah Anda turun dari kereta api cepat.
네, 여러분, 지금 반둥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희가 미리 섭외한 기사 아저씨가 왔어요.
Oh, oke.
아저씨가 차를 일로 가지고 오신다고 합니다.
Kita ambil mobil makanya agak jauh.
Aku sudah dengar 여보.
Semua?
Aku mengerti itu.
Tapi weh, gimana caranya mengerti ya?
Aku bisa bahas잖아. 우, 반둥. Kita hari ini apa ya, 여보? 어?
Hari ini ini ya, Bu, beauty, Bu.
반둥에서 가는 첫 번째 맛집입니다. 시장꿍. 시장꿍.
Mau sana apa di luar? Itu aja.
아, luar aja supaya tidak kena ini bau.
Makanya ini nanti kalau ini mobilnya lewat-lewat ini dalam
그럼 맘대로 해, 그러면. Iga bakar 시장꿍 맛집이라고 합니다. 사람 많네.
duduk dulu.
많아 뚱뚱해. 너 나 아까 약간 이쁘다, 저 여보. 와. 자, 이거 염소랑 소랑. 오, 완전 지글지글지글. 맛있겠다. 그 이게 지금 sambal이, 아, 보기만 해도 얼큰. 좋았어. 음, 이거 원래 langsung ini
Boleh.
고추입니다. 음, 별로 안 맵네. 음. 음. 와, 미쳤다 이거. 이거 고기 좀 보세요, 고기. 아, 이 집을 지금 방금 다 먹었는데요. 일단은 갈비, 갈비구이. 되게 뜨거운 돌판 같은 데에다가 엄청 뜨겁게 구운 갈비구이랑 그다음에 염소, 그다음에 염소 숲 이렇게 먹었는데, 와, 이 집 진짜 꼭 한번 반둥에 오면은 이 집은 꼭 와야 되는 집으로 인정. 어, 너무 배부르고 sambal 너무 맛있었어. 되게 매콤하고 완전, 아, local들이 여기 리뷰를 만 개 이상 남긴 게 정말 이해가 딱 갑니다. 진짜 최고. 자, 호텔에다가 짐을 풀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뭐냐면 약간 반둥의 성수동 같은 곳? 되게 조그만 샵들이 있고 여기 local 브랜드들이 있는 옷가게 막 이런 것들이 있대요. 아니, 여기 무슨 가을처럼 이렇게 낙엽이 막 떨어져 있냐? 느낌이 되게 특이하다. 어, 샵이 되게 conceptual하다. 어, 귀엽다.
Oh, ini ya, billionaire.
이게 반둥은 약간 패션의 도시 같아요. 여기 숍에 딱 들어와 보니까는 옷들이 귀여운 것들이 많아. 근데 이 티셔츠도 여기 봐봐. 너무 귀엽죠? 아니, 센스가 되게 좋다. Shop in shop으로 레코드도 같이 이렇게 있어요. 아니, 카페도 이 컨셉이 좋아. 예뻐. 약간 일본 같아.
여보 suka aja jalan yang seperti ini. Oh, di situ juga ada ya, banyak.
Menyeberang, menyeberang.
알았어. Nih.
여기 잘란 바우렉사라는 데인데 여기 진짜 길에 차도 별로 안 다니고 양옆으로 쫙 다 이런 조금 조그만 옷가게들, 뭐 소품 가게들이 있어요. 근데 다 되게 약간 빈티지한 거, 약간 바이커 자켓 같은 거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되게 괜찮아. 가격도 막 이만 원대거든요. 살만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 반둥에 오니까는 쇼핑몰 이런 데 구경하는 것보다 이런 샵들 구경하는 재미가 되게 쏠쏠해요. 반둥은 길에 강아지들도 없고 길강아지도 없고 개똥도 없고 쓰레기도 진짜 별로 없고 깨끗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크락션을 잘 안 울려. 신기해. 너무 좀 조용해. 인도네시아 치고. 아, 나 이 반둥이 수라바야보다 더 좋다. 여러분, 여기는 잘란 브라가라는 곳입니다. 어, 뭐랄까, 반둥에서 가장 밤이 핫한 곳? 와, 여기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어, 가, 옛날에 우리 한창 가로수길 핫할 때 그런 느낌이에요. 가운데 길로 이렇게 차가 좀 다니고 양옆으로 되게 예쁜 카페들이랑 뭐 먹거리 그리고 쇼핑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온 동네 반둥 젊은이들은 다 여기에 있나 봐. 그리고 사진 곳곳에서 찍고. 근데 여기가 참 묘하게 예쁜 게 이제 건물들이 예전 네덜란드에서 만든 그런 양식 같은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건물이 곳곳에 있어가지고 되게 모던한 스타일, 빈티지한 스타일 이런 게 되게 조화롭게 있는 거예요. 엄청 예뻐.
그리고 굉장히 사람이 많아. 어, 이거 반둥 진짜 재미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현지인 친구들이 옷을 되게 잘 입어요. 반둥 친구들이. 깔끔하고 컬러 variation도 좋고 그래서 되게 감동스러워요, 지금. 와, 길이 완전 빠글빠글해가지고 앞으로 빨리빨리 갈 수가 없어요. 약간 등 떠밀려서 가는 느낌이랄까? 이거 봐. 이런 카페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귀엽지?
아, 저기는 되게 유명한 데래요. 옛날부터 있었던 Italian 식당인데 이름이 뭐라고 여보? Namanya?
Braga Permai?
브라가 프라나?
Permai.
Permai? 되게 유명한 데래요. 네, 여러분, 여기는 수디르만 Street이에요. 여기에는 이제 먹을 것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광장마켓, 광장시장 같은 곳이라서 되게 이렇게 작게 음식 파는 곳들이 있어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가운데 있는 테이블에서 먹으면 되는 곳이에요. 여기 거기 어디지 여보? Di 쿠알라룸푸르? 아, Jalan Alor. 스타일이냐 Jalan Alor다, 그지? 네, 오늘은 반둥에 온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인데 어, 지금 저는 파스칼이라는 반둥 시내에 있는 쇼핑몰에 왔어요. 여기 온 이유는 일단 내가 제가 반둥에 와보니까 반둥 사람들이 엄청 fashionable해. 그리고 스타일이 좋아. 깔끔하고. 그래서 여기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면 <laughs> 발리에서 자르는 것보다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미용실 뭐 street에 있는 거를 가는 것보다는 몰 안에 있는 게 더 믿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파스칼 쇼핑몰에서 미용실을 찾고 있습니다.
Pas ini nih.
아, 그래. 여기 파스칼 쇼핑몰에는 미용실이 딱 한 군데 있대요. 그래서 제가 그 information 친구한테 여기 정말 잘해? 잘해? 물어봤는데 솔직히 잘한다고. 이렇게 고제스.
Oh, gorgeous.
고제스라는 미용실입니다. 어, 되게 조그만데? 괜찮나?
Coba.
Halo. Ya, antrenya banyak.
마우 제가 오늘 자르고 싶은 거는 바로 이 웬디컷. 웬디컷인데 제가 숱이 없어가지고 완전 이렇게 일자로 자르면 안 되고 약간 layered를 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잘 해주겠지? 음, 여기 반둥 사람들은 스타일이 좋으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ini, ini contohnya saya bawain.
Iya. Contohnya yang itu.
Contohnya ini jarangnya gini. Dan ada layered, layered gitu.
Ada layer-layernya ya.
Kalau dry jadinya seperti ini. 자, 여러분, 이게 반둥에서 자른 웬디컷입니다. 일단 저의 총평은 단발이라 시원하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저걸 해줬어. 고데기를 좀 너무 이렇게 단정하게 안으로 막 말아줘가지고 좀 느낌이 안 나는데 머리 다시 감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뭐 어쨌든 시원합니다. 뭐 머리 되게 더부룩하게 자랐었는데 잘 잘랐어. 됐어, 됐어. 가격은 이만 원이었어요. 왜 고데기를 뒤로 이렇게 넘겼지? 약간 보니까 여기 반둥은 이렇게 약간 되게 차분하고 막 이렇게 여성스럽게 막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
G satu nol tiga empat peron. To watch your children at all times and always keep your safety for avoiding any accident.
네, 여러분, 이제 어, 이 박 삼 일의 반둥 여행이 끝나고 기차역 우스, 우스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기차를 타고 할림으로 갈 거예요. 가자마자 바로 비행기로 갈아탈 예정입니다. 아, 이번 반둥 여행은 진짜 감회가 새로웠어요. 제가 가장 선호했던, 어? 수라바야는 이제 빠이빠이고 반둥이 일 등. 내 마음속에 일 등 도시는 반둥이야. 여러분, 여기는 한림공항입니다. 한림공항. 어, 자카르타 도심에서 되게 가까운 공항이고, 어, 시내 쪽으로 가려면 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 저희가 아까 탔던 우스 그 고속 열차 기차역에서는 차로 아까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네, 이번 이 박 삼 일 반둥 여행은 일단 반둥 스타일 헤어컷도 하고, 그 다음에 다고에 올라가서 전망도 구경하고, 특히 좋았던 점은 반둥의 이 도시가 그 네덜란드 예전 식민지 시절의 그런 이국적인 건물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 정말 아름답고 특색 있는 도시였다는 거. 인도네시아 살면서 처음 가본 도시였지만 진짜 완전 홀딱 반해가지고 제가 그간 제일 좋아했던 수라바야보다 뛰어넘었어요. 이제 제 마음속의 원탑은 반둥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될 시간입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이박 삼 일이. 어디 놀러 갈 때마다 항상 느끼지만 놀 때는 시간이 참으로 빨리 갑니다.